위치 관계를 중심으로 파악을 할게요. 절대값 그래프. 이 절대값 그래프가 직선보다 위에 있다. 직선보다 위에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간단하니까 이거는 좀 표현할게요. 그냥. 어차피 x, x 빼기 5 더하기 n제곱. 자, 이거는 별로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써놓으면 돼요. 자, 여기서 저 거리곱이라는 개념을 이용한 접선 구하는 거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할게요. 지금 보면 자, 이 함수가 절대값 그래프니까 이제 이거 이렇게 되고 여긴 n일 거고 밑으로 내려간 건 이제 위로 올리겠죠. 이렇게 위로 올릴 거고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여긴 별 필요 없는 데고. 자, 근데 이제 기준을 하나 잡으려고 하는데요. 이 n에서 이 2차 함수의 접선을 긋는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가 있죠. 거리곱의 개념인데 지금 최고차항의 개수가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으로 시작하잖아요. 내려간 거 올린 거니까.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이 접점으로부터 간격, 요 간격이 얼마죠? 3n이죠. 이 3n입니다. 이게 빨간색의 기울기예요. 이 빨간색의 기울기가 있을 거고, 그러면 직선이 이거보다 기울기가 작을 때, 즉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 지금 마이너스 4인데 이 마이너스 4가 이 기울기와 같거나 작으면 가팔라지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이때가 언제냐? 이때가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자연수 입장에서는 1일 때밖에 없어요. 그래서 n이 1일 때, n이 1일 때는 어떻게 되죠? N이 1일 때, n이 이거보다 좀 더 가파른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 검은색이 파란색보다 위에 있을 때는 언제밖에 없냐면, 언제밖에 없죠 지금? 이때죠, 이때. 이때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n이 1일 때는 n 이상이다. 즉 n 이상 5 플러스 n제곱 이하이다. 그런데 뭐 n이 1이니까, n이 지금 1이니까 1에서 6 사이, 1에서 6 사이. 그러니까 이때 f1은 6입니다. 그래서 f1은 6이라고 하면 끝나고요. 그러면 이제 n이 2 이상일 때, 자, n이 2 이상이면은 이제 n이 2 이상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4보다 작게 되니까 눕죠. 눕게 되면서 관통을 하게 되는데, 지금 누구죠? 이 함수의 y절편이 2n제곱이고, 그 다음에 직선의 y절편이 아마 이런 식이 되면서 여기 뭐지? 4n이죠, 4n. 그러니까 2n제곱과 4n을 봤을 때 2n제곱이 4n보다 2일 때 같고 나머지는 더 크니까요. 결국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절대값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y축으로서 결국 절대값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에 있다. 만나거나 하나 만나거나 다 된다. 자, 그런데 아까 여기 있었죠. 그러니 fn은 <clears throat> n제곱 플러스 6이 되는 거죠. 이제 문제 조건에 맞게끔 써주면 n제곱 더하기 6과 6, 10입니다. 그게 49보다 작다는 얘기는 n제곱이 37보다 작다는 얘기고, 아, m인가? m? m이라고 쓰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그것을 만족하는 개수는 6개인가요? 6, 6에 36이니까 6이죠, 6. 그러니까 그 다음 F12가 뭐냐는 얘기인 것 같은데, F12는 F가 누구지? 아이구나. 144, 152 되겠습니다. 뭐 약간 꼭 알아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긴 하지만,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술 하나 가르쳐 드린 겁니다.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고 상수함수가 딱 있었어요. 그때 이 접선, 요 접선이 요 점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 점이 뭐 A라고 할까? 그리고 fx라고 할까? 그리고 F, 아, 미분 얘기하면 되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냐는 질문이 나오면 빨리 얘의 최고차항 계수를 뽑아내세요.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그 다음에 이 접점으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있을 겁니다. 그 간격을 곱하면 기울기가 바로 나온다. 거리곱 개념이었습니다. 자, 문제 계속 가보면요. 문제 계속 가보면 지금 px 빼기 1을 하면요. 이게 모양이 어느 정도는 잘 보이도록 문제를 준 것 같은데, 빼기 kx 딱 봐도 1이 근이고요. 그래서 여기 맞춰줍니다. x세제곱, 아 그러면은 x제곱이 없어져야 되니까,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1 빼기 k x제곱 어쩌고 x 그리고 마이너스 1로 끝나야 되니까 1 빼기 k인가? 하여튼 여기까지 일단 한 다음에, 근데 잘 보니까요, 1 빼기 k는 마이너스 루트 3 이겁니다. 그쵸? 마이너스 루트 3 맞나? 마이너스 맞죠? 맞아요. 자, 뭐 이렇게 됩니다. 하, 그러면 여기가 마지막이 뭐야? x제곱이 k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랑 이렇게랑 마이너스 루트 3인가? 이렇게랑 뭐야 이게? 빼기 루트 3. X제곱, x제곱의 계수가 지금 k잖아요. X제곱의 계수가 k니까, x제곱의 계수가 k니까 얘랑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이죠. 그게 k가 돼야 된다. 그럼 k 빼기 루트 3이 1인가? 1이 되나? 그렇죠. 1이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X 빼기 여기 근이 또 루트 3이 됩니다. 여기 x제곱이고요. 실근 이거 다 나왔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제 복소수 z 잡고요. 마이너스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니까 여기 4, 그리고 여기 1 주고, 그 다음에 감마는 뭐 뭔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겠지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베타는 루트 3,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될 거예요. 자, 이 z를 오메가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 하고 1, 여기 플러스 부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뭐야 이게, 이거 더하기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빼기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뭐 그림으로 꼭 이렇게 뭐 연산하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있으니까 제가 그건 얘기 안 할 거고요. 연산 다 알잖아요. 지금 얘는 뭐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복소 평면으로 표현하면은 요 복소수에 해당되고요. 얘는 여기 해당됩니다. 그래서 3승하면은 정확하게 1이 돼요. 그러니까 오메가 3승이 1이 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질문이 2 오메가 뭐 이런 식으로 좀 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가서 3의 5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n이 2 됐을 때 여기까지 보면 여기 계산이 뭐가 되죠? 4 빼기 2 더하기 1 3이 됩니다. n이 3이 되면 3 곱하기 <clears throat> 얘가 1이 되니까 3의 제곱이 되죠. 그럼 이제 이거 눈치 차는 거죠. 그 다음에 4, 5일 때 3의 3승일 거고, 6일 때 3의 4승일 거고, 7, 8일 때 3의 5승 되는 거니까 n이 8일 때이다. 자, 일단 기준이 되는 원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중심이 0,3일 때 외접하는 거 하나 그려줘 보고, 그 다음에 내접하는 상황, 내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럼 4, 포함이라고 해야겠다. 근데 뭐 이렇게 내려가면은 4니까 원이 어떤 모양이야? 하여튼 뭐 되게 큰 원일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제 반지름이요. 이때의 반지름이 얼마냐면, 이때의 반지름이 여기가 1이니까 반지름이 2일 때죠. 이때는 반지름이 얼마일 때입니까? 4일 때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반지름이요.
2보다 작을 때는 안 만나잖아요. 그러면 내접선과 외접선 4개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0부터 2까지는 4개를 만나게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야죠. 자, 4개다. 그러다가 외접하면 외접선은 2개인데 여기 내접선, 공통 내접선 1개니까 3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얘처럼 여기 이 지금 상황처럼 이렇게 교점이 2개잖아요. 그때는 외접선만 2개 그릴 수 있어요. 외접선만 2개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4가 될 때까지. 4가 되면 하나가 되겠죠. 그리고 4보다 커지면 못 긋습니다. 가둬버렸기 때문에. 이게 이제 1번일 거고요. 6번까지 가야 되나? 아, 6까지. 여기까지 그렸고요. 자, R이 3일 때. 자, R이 3일 때면은 이제 외접선 2개 그을 수 있을 텐데, 외접선 2개 긋는 상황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면 이런 상황 같은데, 이렇게 됐고, 3이면 딱 이거죠. 상대방 작은 원의 중심 지날 때고, 자, 외접선과 원의 중심 연결선의 교점은 반지름비의 외분점입니다. 반지름비의 외분점. 자, 1대 3이니까 1대 3이잖아요. 뭐 하고 있어? 중심 연결선을 반지름비로 외분하고 있죠. 어쨌든 2대 1이라는 얘기니까 이 좌표는 쉽게 나오죠. 여기가 3이었으니까 여기는 얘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직선이야 뭐 기울 0,2분의 3, 이 직선이 원점과 이루는 거리 x계수 y계수. 이거 꼭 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그냥 mx 빼기 y 한 다음에 x계수 y계수 제곱하고 0,0 이게 1 뭐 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9는 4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m은 2분의 1 되나? 뭐 m 2분의 1 되는 것 같은데요. 4분의 9니 맞나? 아니지. 4분의 9, 4분의 9, 4분의 5인가? 뭐 그냥 계산해야 되나 보다. 자, 어쨌든 이때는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이게 잠깐 뭐야 이거, 에이, 참. M제곱 더하기 1이 4분의 9, m제곱이 4분의 5, 2분의 루트 5 x 빼기 2분의 3이고, 이렇게 가는 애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x 빼기 2분의 3인데, 그러면은 곱한 걸 더하라고? 아, 모두 구하라고? 어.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5랑 플러스 4분의 3 루트 5, 이렇게 뭐 두 개 있다는 얘기 하고 싶었나 봅니다.